High and bad.
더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더 찍을 수 있어요.
일단 시작합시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고품격 토론회 이제 이 진행을 할 건데 엠씨가 일단 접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름은 이제 다들 뭐 아시는 사람은 아시다시피 뭐 이영찬 사십사로 불려지는 남자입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오늘 게스트 애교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물다섯 살 트로트 랩을 하고 있는 레규입니다.
박수!
와, 만들고 있는 김민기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게스트로 이제 레규씨를 모-, 모셔봤습니다. 뭐 다름이 아니고 그냥 뭐 저희 사는 얘기 뭐 그런 얘기 하려고 이제 이렇게 모였어요.
예. 아니, 선글라스 안 껴요? 근데?
아, 끼고 할까요?
네, 컴컴하게.
네, 뭐 하겠습니다.
예. 패션이 와, 좀 역겹네요, 많이.
예. 왜요? 아니 뭐 이게, 이게 거의 이제 직장인 여의도 바이브예요 요즘에.
여의도에 씨발 택시기사 아저씨가 이러고 다니지. 무슨 여의도에 여의도에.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니 이런 스타일들이 딱 이제 여자들 토마디 스타일 아시죠? 그런 스타일이에요 선생님.
와.
여자들 뻑가는 스타일.
아니 근데 배가 많이 나오셨네.
아니, 배는 언젠가 들어가겠죠 뭐.
아까 왜 갑자기 나오셨죠? 배가?
예? 아니 술도 많이 먹고 뭐 제가 우울증이 있어요 사실.
<laughs> 아, 우울증 왜, 왜 생겼어요?
아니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아니 뭐 현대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우울증이 하나씩 있죠.
아,
뭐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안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 지금 스물다섯 살이시라고 하셨나?
또
네.
스물다섯 아니잖아요. 한 살 더 먹었자, 먹었잖아요.
스물여섯.
저 여섯이잖아요, 여섯.
어, 그럼 왜 거짓말 하셨어요?
윤석열 나이로?
네, 그쵸.
아, 윤석열 좋아하세요?
저 좋아요.
저도 좋아, 좋아요.
저 애국보수요.
아, 그래요?
네.
아, 여기서 이런 얘기 할 건 아닌 것 같고.
오늘, 오늘 여기 오시면서 그 누가 뒤에서 빵빵거렸죠.
<laughs> 예. 예, 예. 그거 당신이잖아.
<laughs>
아니, 주차하고 있는데, 씨발.
아니, 아니, 존나 당황해가지고 오,
뒤에서, 씨발, 클락션을 여섯 번을 박는 거야. 아니, 주차할 곳을 찾아야 되는데, 씨발, 클락션을 여섯 번이나 갈기는 사람이 어딨어.
고향이 어디시죠?
고향은 이제 경상북도 구미시입니다.
아, 어, 그러면은 구미, 구미.
아, 구, 야, 구미 출신이 또 이제 사투리가 특이해.
아,
예, 여 하잖아, 여.
여? 어,
어, 뭐 끝에 여 해. 뭐 했어, 여.
<laughs>
맞아?
진짜, 아, 진짜 그런다니까?
아니라요 이런 거.
아, 그러니까 뭐 했어, 여.
아, 그러면은 그 경상도 출신인데 왜 서울 왔어요?
제가 음악 하려고 왔습니다. 엔지니어 전공을 하고 있다가 힙합 음악으로 빠진 게 삼 년?
왜 힙합으로?
제가 노래를 못해서 발라드는 아닌 것 같고 랩을 해보자.
일단 음악은 무조건 하고 싶었던 거네요.
네.
음.
음.
저도 아이돌 음악은 하기 싫고.
아,
왜요? 아이돌 요즘에 뭐 전 세계적으로 나가죠. 돈도 그것보다 더 벌었을걸요?
아, 그럼 음악 하실 때 가장 힘들었던 힘든 순간 뭐 이런 것들 있으세요? 창작의 고통. 선생님은 어떨 때가 제일 힘드셨는지?
아니고 제가 음악을 했을 때 힘들었던 부분은 무조건 돈입니다.
돈.
생계. 그 돈이 제일 문제예요. 뭐 예를 들어서 잘나 보이고 싶어서 옷을 살라고 하면 돈이 들고, 또 생활비, 그 다음에 뮤직비디오 돈, 뭐 여러 엔지니어 돈, 뭐 이제 장비 이런 거 다 돈입니다. 돈이 없어서 제일 힘들었어요, 저 음악할 때.
음, 뭐 하나도 안 힘들었는데 다.
그럼 본인은요? 본인이 힘들다고 저한테 이제 쩔쩔 매면서 국밥 하나 사달라고 이제 빌었잖아요.
저는 돈 때문에 힘들지 않았고,
아니 본인이 이제 여자 꼬시려고 음악 했는데 여자 안 꼬셔져가지고 이제 힘들다.
자꾸 그런 허위 사실 유포하시면 제가 뭐라 했죠?
뭐죠?
<laughs> 음악할 때 내가 힘들었었던 것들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있, 있긴 했죠, 그런 때가. 근데
그럼 힘든, 힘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엄살이죠. 나 힘들어 봐줘 이런 찡찡대는 거였죠.
음.
예, 그냥 병신 같은.
그럼 지금 생각해보면 힘들었던 게 아니다.
왜냐면은 지금 생각했을 때 막 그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너무 많이 노력했는데 왜 씨발 아무것도 나에게 막 보상이 없는 것 같고 피드백이 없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안 풀리지?
음. 음.
나 너무 불쌍해.
음.
이런 이상한 거에 세뇌를 했죠, 제 자신을.
왜 그랬어요?
그때 좀,
뭐, 약, 약 먹고 있었어요?
좀 연약해 보이고 싶었나 봐요.
아, 약간 여자들이 약간 날 이제 모성애를 자극하게끔.
그렇다기보다는 약간 좀, 왜냐면 나, 내가 그때 생각했을 때 난 열심히 안 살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laughs> 음.
왜냐면 진짜 열심히 살면 하루에 세 시간 자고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막 하루에 세 시간 자고 네 시간 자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한대요. 근데 막상 보면 그렇게 안 살아요.
가끔 그러죠. 예.
예, 가끔 그러고 진짜 <laughs> 저 아는 형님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뭐 세네 시간 잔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주말 이제 일 안 할 때를 봤어요. 거의 대부분을 이제 술 먹고 이제 노는 데 다 씁니다.
아,
근데 적당히 여섯 시간씩 자고 그 남은 시간에 그렇게 이제 하는 게 더 건강에 좋고, 예, 더 효율적이지 않나.
맞아요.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저는 그때 작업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도 막 하는 척을 존나 했어요.
왜요?
그냥 뭔가 열심히 살아 보이고 싶어서.
왜 그렇게 하셨어요?
그냥 그게 열심히 사는 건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더 열심히 사는 방법이 있고 더 효율적으로 열심히 사는 방법이 있더라고. 너무 힘들고 스케줄 많고 막 이러면 저도 막 작업하면서 막 씨발 존나 막 빡세다 이렇게 하죠, 혼잣말로.
음, 네.
근데 아니죠.
그리고 털어버리는?
그래도 그때는 음악 할 때는 막 존나 안 나오고 막 뭐 할 게 많고 막 이러면은 그런 비련의 여주, 여주인공처럼 뭐 그렇게 됐었는데 이제는 아 씨발 그래도 돈 받았으니까 가야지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거를 흘려보내죠.
음.
릴스 하실 때 그냥 막 찡찡 안 되잖아요 이제는.
아, 그죠. 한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게 공들인 작품이 만약에 아무 이제 그것도 없고 또 사람이라면 이게 신경 안 쓸 수가 없어. 근데 내가 해야 되는 거는 뭐냐.
음.
기차는 간다.
음.
기차는 간다 마인드로 그렇게 살아야 이게 마음이 편안해지지. 그냥 거기서 이제 아 이거 어떡하냐, 애 떨군 마음으로 어, 어떡하냐 이렇게 해버리면은 정신건강에 너무 안 좋더라고.
저는 그냥 여자친구 만나는데요.
여자친구 만나면 그럼 없어져요 그런 게?
네.
아.
음, 진짜 사랑꾼이시구나.
그
그러면 여자친구분이 어디가 좋아요?
해바라기 스타일. <laughs> 아니,
그러면은 최근에 최근 최근
아니.
아, 여자친구분이 해바라기 스타일이신 거예요?
아 해바라기 스타일이세요? 네?
네.
최근에 만나신 여자.
아, 제가 최근에 만난 여자는 그 한 육 개월 됐습니다.
네. 육 개월요?
네.
어, 얼마 안 됐네?
네.
그럼 왜 씨발 숨겼어?
아니, 그냥 잠깐 만났던 거라서.
아, 어디서요? 부산?
부산에서 만났죠.
아, 부산에서 뭐 하다 만나셨죠?
부산에서 그냥 놀다가 그냥 이제 뭐 나 괜찮은 사람이냐 뭐 그렇게 이제 대화를 주고받다가 어느 정도 그녀도 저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길래 그냥 이제 뭐 덥석 손을 잡아버렸죠.
아, 놀다가. 네. 네.
아, 이렇게 그냥 덥석 눈빛 교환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아, 그래. 저, 저 더러운데?
네.
그래. 그래서 어, 뭐래요?
네? 뭘 뭐래요?
뭐래요? 손 잡았더니 뭐래요?
그냥 아무 말 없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봐줬죠.
아, 진짜 오랜만에 설레셨겠네.
네. 그죠. 저 인생에 이제 설렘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그런 이제 아직도 이 나이에도 사랑에 아직 떨리고 약간 좀 어색해요.
아,
네, 사랑이 떨리고 어색하고 약간 쉽지도 않고 아직도 그럽니다.
요, 요즘에도 여친 구하시나요?
네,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이제 나갈 건데, 예, 아직도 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연락주세요. 여자친구 때문에 힘이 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아, 뭔가 가슴 따뜻해지는 말이 아닌가.
아, 지금 또 약간 기분이 멜랑콜리해지셨네?
그죠. 이런 거 들으면 좀 약간 족같고 뭐 이래야 되는데 약간 <laughs> 옛날엔 그랬어요. 옛날에는 남의 이제 성공이나 뭐 그런 게 너무 배 아파가지고 꼴렸거든요.
네.
배, 배가 너무 꼬, 배알이 꼴렸어요 그냥.
네.
근데 지금은 남이 잘 됐으면 좋겠고 누가 이제 잘 사귀고 있다, 어, 이쁜 연애를 하고 있다 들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요.
음.
아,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아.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어린 영한 이제 영 친구들이 이제 이런 연애 얘기 들으면 내가 다 이제 기분이 좋아요.
음.
내가 연애하는 것 같고 막.
음.
예. 그러니까 지나가는 여자애들, 그, 아, 여자애들이 아니고 <laughs> 지나가는 여자애들이 아니고 아, 아, 이쁜 여자는 쳐다볼 수도 있죠.
네. 지나가는 여자 쳐다보시나요? <laughs> 지나가는 여자 많이 쳐다.
남자니까.
아,
남자니까 쳐다볼 수도 있죠. 근데 지나가는 커플을, 어린 커플들을 보면 괜히 이제 보기도 좋아지고, 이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 이제는.
음, 그럴 수도 있죠.
네.
아,
선생님들은 저 빼고는 다 이제 애인이 있으시잖아요. 제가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첫 번째, 이성 친구와 일박 이일 여행 가기.
오.
네. 이성 친구와 술 먹다가 다음날 아침까지 연락 안 되기. 뭐가 더 나으세요?
에? 그러니까 저의
둘 다 고를 수 없는.
그러니까요.
근데 하나는 골라야 돼요.
아,
네, 된다고 하면.
혹시 이성이 게이인가요?
이성은 동성이 아니에요. <laughs> 이성이에요, 이성.
아 이성이 예, 예.
여자친구분이 이제 이성 친구가 있는데 그 이제 이성 친구랑 일박 이일 여행 가기 vs 술 먹고 다음날 아침까지 연락 안 되기.
아 여자친구가 예, 예, 예. 네. 아니면 술 먹고 연락 안 되기? 아 저는 차라리 연락 아 술 먹고 아침까지 연락 안 되는 걸로.
음, 그럼 본인은요?
여행 가는.
여행 가는 게 더 별로다.
네, 그게 별로.
더 별로다. 아 저도
왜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아니, 나는 당해봤잖아.
<laughs> 둘 다? 둘 다?
어디세요? 기억나세요? 저 그 오타쿠 일했을 때?
아, 예, 예, 예.
예, 그때랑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친구가 이제 여행 간다고 이제 뭐 했었어요. 제가 그걸 당해봤는데 이게 거의 진짜 뭐 마른 사막에서 물 찾듯이 진짜 갈증이 너무 납니다.
고문 수준이요? 아, 여행 가는 게?
예, 그러니까 예, 여행 가는 건 진짜 피가 말려요.
아,
연락 안 되는 것도 피 말리긴 하는데 일단은 그 다음날에 연락, 연락이 되더라고. 근데 여행을 가버리면 내가 못 찾아가잖아.
예.
만약에 부산의 서면이란 공간에서 만약에 마신다고 하자. 그럼 내가 이제 일일이 그 가게를 돌아다니면서 찾을 수가 있어요. 어, 어, 뭐 친구들 연락을 돌려봐서 누구랑 있냐, 누구랑 있냐.
그니까.
근데 여행을 가버리면 일단은 이제 그 이백 킬로미터가 넘어가 버리면 내가 가기가 힘들다. 저도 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알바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일박 이일이면 솔직하게 말해서 할 건 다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예.
저도 동감합니다.
전 여행 가는 거는
사실 술 먹으면은 말씀하신 대로 눈에 불을 켜고 후다 따서 사람.
음. 그래서 술 먹고 연락이 안 돼. 아, 씨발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지? 전화를 열두 통, 열세 통을 받았는데 안 받아.
예.
그럼 미치, 미치는 거예요, 진짜.
그쵸. 근데 저는 그러니까 차라리 술 먹는 게 마- 마- 말씀하신 것처럼 나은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 저 얘 어디 있는지 뭐 어디서 술 먹고 있으면은 막 수소문해서 찾을 수라도 있고 가서 막 이렇게 막 잡을 수도 있는데 여행은 내가 갈 수가 없으니까.
음. 음. 네. 내가 잡을 수 없으니까.
어.
내가 잡을 수 없으니까.
예.
그럼 레규 씨는 어떤 입장이세요? 그럼 여행?
아, 여행이 더 별로라고.
네, 여행이 더 별로.
여행이, 여행이 더 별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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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네요.
그럼 세 명이 다 똑같네요.
네,
그러면 다음 걸로 이제 넘어가면 예적 전적에 바람핀 적이 있는 사람 vs 대 강원랜드에서 전재산 잃어본 적 있는 사람.
네, 네. 아, 저는 차라리 강원랜드가 좀 더 위험하지 않나.
왜요? 아니 근데 아니 웃긴 게 이 사람아, 나는 근데 돈은 이, 그 도박하다 이, 잃었다고 해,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만약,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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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바람핀 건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아, 저는 뭐 강원랜드는 만약에 만약에 그게 잘못됐잖아. 한번 잘못됐다는 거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여자랑 나랑 뭐 어떻게 막 그 여자가 나랑 뭐 연애할 때는 도박을 안 하다가 그 강원랜드 간 사람 알잖아요.
음.
그 손 근질거리고 카드 쪼는 맛에 가는 거 알잖아. 그 뭔, 뭔 말인지 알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습관처럼 돼버리고 그게 무슨 막 그 뭐 막말로 히로뽕 참는 사람들 마냥 계속 참으면서 사는 거래요.
예, 예, 예. 음,
그렇게 나랑 연애할 때는 그걸 봉인해 놨다가 내가 만약에 결혼을 했어, 여자랑.
음,
근데 이 여자가 씨발 갑자기 내 돈 전재산 현금 들고 뭐 어디서 도박에 다 배팅할 수도 있는 거고, 결혼하면은 재산이 반반이 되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이거가 그러면 제가 반대 입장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음. 예,
만약에 그런 이제 강원랜드 갔다가 전재산 일억 본 사람이잖아요. 그냥 물론 그게 좋다는 건 아니에요.
예,
근데 이게 바람은
예, 예,
바람도 약간 전 도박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로 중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게 그냥 나랑 사귀고 있는데 좀만 더 이제 조건 좋고 좀만 더 이미지 좋은 그런 이제 남자한테 눈이 맞아서 그냥 이제 그런 욕정까지 간다고 하면 아 저는 그건 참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애초에 그 돈의 욕망이 멀어서 이렇게 가면은 네 오케이, 아, 내가 돈 더 벌면 되니까 돈 더 벌어줄게.
아. 아, 근데 그게 말도 안 될 정도로 심하게 되면,
둘 다 풍비박산이에요.
아,
왜요? 둘 다 풍비박산인데 내가 이제 더 마음이 아픈 거는 이제 바람핀 여자, 바람핀 전적이 있는 여자, 그런 여자다.
아, 아. 그럼 레규 씨는 어떤 게 더 최악인가요?
저는 바람핀 여자. 왜냐면 강원랜드의 전재산 잃어버, 잃어버렸으면 그런 배드를 알기 때문에 안 하지 않을까요?
아, 뭔가? 빡도 하는 애들은 그게 돈 달라고 가는 게 아니라니까.
예.
전 재산까지 잃었으면은 그건 진짜로 카드 쪼는 맛에 가는 애들이야. 그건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그 바람핀 애들은 그러면 이제 바람핀 맛으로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씨발 내가 더 잘해주면 되잖아.
본인이 만족이 안 되니까 이제 바람을 핀 거 아니에요?
아, 만족 계속 시켜주면 되잖아요.
그럼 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럼?
아, 돈도 더 번다. 그냥 계속 코인 하듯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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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끊임없이 벌려.
네. 아, 그것도 멋있는.
이러면 그, 그, 이게 같은 맥락인데 좀 더 기분이 뭐가 더 나쁘냐?
음.
아, 아, 그럼 근데 도박이, 전 도박 안 해봤어요.
그 관점이죠, 저는.
도박을 싫어하고 태생적으로.
당신 뭐 어렸을 때 바카라 돌렸었잖아.
도박 바카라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해본 적이 바카라 룰도 몰라요.
아니 어려 뭐 플레이어 banker 돌려가지고 이제 애들한테 뭐 돈 안 갖고 뭐 그랬다면서요.
아니 아니 저는 저는 한 적이 없어요.
소액대출 받았다면서요. 이십구만 원.
선생님이 선생님 해보셨다면서요?
저요?
카라바 말고 뭐 비트코인 이런 걸로, 예, 뭐 이런 걸로 어디 담갔다가 막 반토막 나서 나오고.
예. 아, 비트코인으로? 아, 그것까지 얘기하시게? 아니, 물론 돈을 엄청 많이 잃어보긴 했어요.
예.
제가 이제 한창 이제 코인 유행 시절 때 막 많이 잃긴 했는데, 그 도박은 내가 이제 해봤으니까 아, 이게 충분하게 끊어져요.
음.
근데 이게 사람 살아가는 이 그 욕망 있잖아요.
예.
욕망. 그런 이제 누구에 대해 아, 이 사람을 가지고 싶다. 이 사람 너무 이제 속된 말로 꼴린다.
예.
내 제 인생에서 바람을 펴본 적이 없거든요.
예.
근데 바람 그 환승연애를 당해봤던 인간으로서
아, 그래서 좀 그게 좀 더 기분이 나쁘긴 하다.
예, 기분이 나쁘다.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둘 다 개화는 시킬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재범으로 갔을 때 좀 더 기분 나쁜 건 바람을 당하는.
음. 오케이. 그러면 다음 질문은 또 뭔가요? 안녕하세요.
화장실에 휴지가 없으면 휴지심 vs 양말. 일단 휴지가 없어서 이런 걸 사용해 보신 경험
어.
음,
있으신가요?
아, 저 많죠. 저는 저는 저 이 하수고요.
네.
저는 남이 닦았던 똥을 씁니다.
진짜요?
그냥. 네, 저는 그냥
어, 근데 족고수긴 하다.
아니 그러면 병 걸려요, 이 사람아.
아, 근데 한번 접었었어요. 저.
아, 한번 접어서.
네, 접어서 안 쓴 부분으로 가죠.
아, 안 쓴 부분으로.
이게 근데 노가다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휴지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아가지고
가끔 가다가는 그냥 건설 현장에 싸야 될 때도 있어요. 뭔지 아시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노가다를 하면은 <laughs> 들어, 아이, 들어보세요.
네.
노가다를 하면은 각반이 있잖아요.
네. 각반, 아, 각반 에바야.
각반이 있잖아요.
각반이나 에바야.
각반은 언제든지 버리고 뿌릴 수가 있어요.
어. 각반을? 어디서, 어디서 뿌려?
그죠? 돌아다니는 게 각반인데.
각반을 줘, 요즘에?
어, 주죠, 당연히.
공짜로?
당연히 주죠.
그래.
요즘 안 주는 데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안전시설공단 뭐 이런 데 가면은 무조건 차라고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한두 개씩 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휴지심이 없다? 어, 실제로 이게 각반, 이게 각반이 아니에요.
와, 난 각반으로 닦아본 적 없어.
이 각반이 아니에요. 이 각반이 아니고 그 공사장
난 각, 그 있어. 이거, 어, 이거,
아, 이렇게
각반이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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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예, 이거, 이건데 개인적으로 진짜 휴지 없을 때 저는 닦아봤습니다. 각반으로.
아, 이건 좋네요, 이거는.
아, 저는 안 닦아. 저는 이거 안 해봤고, 저는 대부분 양말 아니면, 저는 실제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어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예. 뭐가 있다고요?
그래서 똥을 못 참아요, 저는 진짜로.
<laughs> 좋아해.
아, 진짜 똥을 못 참아요.
아, 저 똥 뭐 이런 일 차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똥을 못, 저는 똥을 싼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진짜로, 진, 진심으로.
바지에다가요?
저는 바지에서 싼 적도 있고, 예.
아, 그러면 저는 근데 이런 적이 있거든요. 뭐냐면 저도 약간 비슷한 약간 유당불내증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유를 그때 이제 너무 매운 음식을 먹고 <laughs> 우유를 반통을 그냥 원샷을 때렸어요.
유당불내. 어.
근데 배가 계속 꾸르륵 소리가 들리더니 뭐 참을 여, 여기 이제 그 항문 쪽에서 막을 수 없는 무언, 예, 항문 쪽에서 막을 수 없는 무언가가 뚫으려고 이제 막 하고 있더라고.
맞아 맞아. 나도 맨날 그래. 아, 넌 뚫는 거야.
어.
야, 이거면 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대부분 설사야.
그러니까 저 설사, 예, 유당 유, 아, 이게 들어보세요.
설사 쌌어?
일단 끼어들지 말고.
나는 씨발 설사를 싸가지고 이게 팬티를 넘어서 다 새어나온 거야.
아예. 예.
아, 진짜로.
어디서, 장소가 어디였는데요?
장소가 그냥 뭐 길.
아, 길 쪽에서.
보석이 근처에서.
음.
그래서 진짜 구라 안 치고 그 설사가 이렇게 담겨 있잖아요, 팬티 안에.
예.
그래서 망원동 화장실 가서 이렇게 열었는데
망원동에서?
예.
똥이 후두둑 다 떨어져서 막 바닥이랑 똥 범벅이 되고 막 난리가 나.
아, 이건 너무 더럽네요, 진짜.
아, 이거 부, 어, 졸라 부끄러웠겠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심지어 어 그래가지고 막 다 닦고.
아, 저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 정도까지. 본인들이 살면서 이런 느낌 무조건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똥이 그냥 이제 항문을 이렇게 두드리는 느낌 있잖아요.
아.
그냥 완전 문 앞에까지 이렇게 온 느낌.
난 맨날 그래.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딱 들었을 때, 아, 이거 무조건 안 된다. 그냥 어디든 싸야 된다 했는데 일단 다행히도 쌌어요. 설사를 막 이렇게 빡 그냥 공중 화장실 그런 데서 쌌는데, 이게 저는 가끔씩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어디서 샀어? 어디서 샀어? 아, 네. 지려요? 빵꾼 줄 알고?
그러니까 이게 딱 닦을 때 뭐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이렇게 닦잖아요.
어. 어. 음.
항상 그런 이제 대형 플랫폼 참사가 일어났을 때 항상 여기에 묻더라고.
아.
너무 이게 면적이 넓으니까, 싼 면적이 넓으니까 엉덩이도 크고, 그러니까 여 이런데 갑자기 묻더라고.
<laughs> 아, 엉덩이가 크시네.
이런데
어.
아이.
어 예.
아, 형 여기는 안 잡아야겠네.
어 그러니까 아니 이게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여주잖아. 이게 엉덩이야.
네.
이게 어, 엉덩이면은 이렇게 가잖아.
<laughs>
이게 면적이 엉덩이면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다 치면
아, 진짜 그런 짓 좀 그만해라, 씨발.
있잖아. 근데 설사가 이게 팍 터지잖아.
어.
그럼 여기까지 면적이 튀어. 그러면 닦다 보면은 이렇게 가잖아. 그럼 여기에 묻어 있어.
<laughs> 엄청 깔끔하게 닦으시는 편이네.
어, 그치. 아, 그래서 나는 비데 있는 데를 좋아해.
아, 저는 진짜 차에서도 똥 싸봤어요.
아, 그래요?
저는 올림픽대로에서
뭐, 뭐, 영유아세요?
아니 못, 못 참는다고 나도 진짜.
영유아세요? <laughs> 뭐, 씨발, 어디, 어디든 다 싸세요?
아, 지랄 구라 안 치고 좆될 뻔했어 진짜 그때.
아, 그래요?
드라마 대본 펼치고 이렇게 쌌다니까? 운전하면서?
아, 진짜요?
어.
아, 이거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러면 그걸 조수석에 잠깐 뒀다가
잠시 뒀지. 그 다음에 나중에 버렸는데 나는 살면서 내 똥을 그렇게 가까이서 처음 봤어.
네.
존나 똥, 아니
아니, 맨날 보잖아요. 아, 화장, 변기에서 맨날 보잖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똥이 따뜻해 원래.
그럼 차갑겠어요?
물,
인간 몸이 따뜻한데?
물 안에 들어간 걸 보통 보지.
아, 그런가? 어.
그러니까요.
김이 막 모락모락 나오고.
막 이렇게
그거, 그거 혹시 냄새 맡아봤어요?
겨울이었네.
맞았지. 아, 난 똥칠이란 걸 좀 많이 해본 사람이라서. 어.
아, 사장님 근데 거의 영유아 수준으로 그렇게 갈기시네.
<laughs> 약간 좀 그런 느낌.
진짜. 다섯 살짜리 뭐 이제 네 살짜리 그냥 이제 말도 못된 애들을 <laughs> 이런 애들 그냥 이제 바로 싸버리듯이 그냥 이렇게 그냥 바바박 싸 싸 갈기듯이.
기저, 기저, 기저귀 차고 다니는. 어. 그런 느낌이야. 바바박?
어.
바바박이라는 게 또.
<laughs> 아니 바바박 싸 갈기듯이.
어.
그래서 휴지심 뭐 이런 게 다 필요 없고 그냥 손으로 닦고 손으로 닦은 채로 그냥 이제
아, 인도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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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게 이 상태에서 그냥
스타일?
이 상태에서 이, 예.
그냥 사람들 못 보잖아. 냄새 뭐 멀리 있어서 맡지도 못할 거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입고 그냥 이제 씻으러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는 차라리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나는 일단 입어. 그러니까 나는 펑퍼짐한 바지 주로 입으니까. 그런 거야. 일단 입은 다음에 이런 자세를 해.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옆에 화장실 막 여자 화장실 들어가가지고 휴지 가지고 어
아, 휴지를 빨리 가져와서.
아니 굳이 남자 화장실이 있는데 여자 화장실을 간다고요?
아니 남자 화장실 휴지가 없으면 여자 화장실도 한번 체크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건 공감이 되는 게 이런 적이 있어.
어.
그냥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바지를 입어놓으면 그래도 팬티는 약간 헐렁하게 입고 바지를 약간 이제 입고 이렇게 다른 칸 이렇게 가가지고 닦은 적은 있어.
어.
나도.
그러니까 나도 그런 적 많아.
음, 그런 적이 많다.
음.
무튼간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랬을 때 휴지심 뭐 다 필요 없으면 뭐 손으로 닦습니다.
인도 스타일 있나? 인도 인디아 스타일,
예, 예.
음.
힌디 스타일, 힌디.
근데 밥은 제가 이제 손으로 안 먹으니까 다 수저가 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에.
아, 대한민국이니까.
예.
어, 자유민주, 어, 자유민.
다음 주제가 뭐죠?
십 년간 여자친구 한 명 사귀기 vs 일 년간 여자친구 열 명 사귀기.
아,
너 열 명 아니야?
아, 난 열 명이면 좋지. 솔직하게 말하면 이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막 열 명이 서로 싸워요.
아니 이게 거쳐서 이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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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귀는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만나는 거예요?
아니, 아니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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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싸우죠.
왜요?
오빠 전 여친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전 여친이랑 갭이 너무 적으면.
아, 뭐 어떤 사람이었나.
네, 일 년 동안 열 명이면 거의 뭐 한 달간 한 명씩.
근데 일 년 이상 누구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어, 그래요?
예, 거의 일 년 안에서 한 세 명 만나고 저는 그래서 공감 가기 때문에 일 년에 열 명을 고른 거예요. 저는 근데 이게 뇌가 망가진 사람이에요.
음.
아, 왜요?
아, 자극에 미쳐 있다.
아, 그래요?
예, 자극에 미쳐있고.
아니 근데 또 그거 배드예요.
해봤어요?
아니, 안 해봤죠.
제가, 제가 본인 인생 거의 절반을 같이 살았는데?
저는 항상 길게 연애를 했습니다.
아, 그건 맞아요.
네.
사는 여자친구보다 오래 사귀기도 했고, 근데 계속 이제 만나는 여자친구보다 같이 사니까.
야, 좀
얘기를 한다면은
아, 부러웠지.
부러웠네.
아니 그런
중간에 주제가 뭐였죠?
오케이, 네, 네.
<laughs> 뭐예요?
똥 먹은 적 없는데 똥 먹었다고 소문나기 vs 똥 먹었는데 아무도 모르기.
실제로 똥 먹었어요.
실제로 똥을 먹었고.
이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똥을 어떻게 먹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고의적이 아니야.
제
존나 안타까운 그 사건이야.
아니 이게 내 들어보세요.
일하다가 먹었어. 일하다가 어쩔 수.
이게 내가 식사 식사를 똥 똥을 식사처럼 이렇게 한 게 아니고 <laughs> 내가 그 주식으로 먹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뭐냐면 정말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저 노가다 뛸 때 옛날 어릴 때 그냥 정화조 알바를 했었는데 <laughs> 이게 남들은 다 이제 그 이게 뭐죠?
그 뭐 헬멧?
이 헬멧 그거 뭐죠 쓰는 거?
마스크 마스크 방독면 이런 거.
마스크, 아, 방독면을 쓰는데 저는 그때 귀찮아서 안 썼거든요.
방독면. 어.
너무 이제 땀 차고 그러니까. 근데 어머 오 <laughs> 오물을 청소하다가 입안에 튄 거예요 이게.
아 그러니까 뭐 이상한 거를 이렇게 도르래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올리
예.
오물 깊, 오물 안에 들어가요?
아니 이거 아니 어 오물 안에 들어가. 이미 여기까지 왔어. 그 뭐 존나 이상한 앞치마 입고 가서 이걸 도르래 같이 하는 게 있대.
어.
올리는 게 있대. 이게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올리다가 놓쳐가지고 이게 펑 튄 거야.
아, 팡 해서 이렇게?
펑 쳤는데 이 새끼가 아가리를 벌리고 있어. 이게 똥이 입으로
근데
똥이
아니, 뱉어야죠, 그러면.
아, 테테테 했죠 당연히.
투투했겠지 뭐.
근데 이미 먹은 건 어쩔 수가 없잖아.
아, 순간적으로 입에 들어가니까.
어, 순간적으로 나한테 아가리에 이렇게 쏘, 쏘쳤는데 똥을 안 먹었는데 소문 나는 것보다는 똥을 먹었는데 소문 안 나는 게 더 낫다.
<laughs>
아 그치 그치.
예. 차, 차라리 아무도 모르면.
지금 상태면 똥 먹고 소문이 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똥이 먹었다고 소문이라도 나면 유명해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어, 뭐 그렇죠.
어, 좋아요. 좀 쉬었다 합시다.
뭐,
예, 진행합시다. 이제 거의 outro 가시죠. 거의 끝나가 끝내 끝냅시다 이제. 할 얘기도 없네.
뭐 새해 덕담이나 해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십오 년에는 더 하고 싶은 거를 많이 하고 이제 돈도 많이 벌고 각자 원하는 바를 꼭 이루셨으면 합니다. 두 분 다.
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예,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